65세 때 딱 은퇴를 한다고 했을 때요. 어느 정도 노후로 자금이 필요한지 그거 혹시 아시나요? 12억이 필요하대요. 지금 시점 화폐 가치로 12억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장 쉽게 얘기하는 게 이제 S&P랑 나스닥이란 말이죠. 근데 S&P는 10%밖에 안 돼요. 나스닥은 15%. 이건 사실 되게 높은 겁니다. 이게 S&P로도 사실 답이 안 나오고 나스닥으로도 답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채널 웅달TV의 웅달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비트코인과 리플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데요. 이 두 화폐가 왜 그렇게 중요하게 언급되는 건가요?
요즘에 뉴스를 보면은 많이들 느끼실 것 같은데, 뉴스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뭐 비트코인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약간 이제 사실 좀 잠잠해졌죠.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큰 이슈였는데, 워낙 최근에 이제 미중 회담이나 AI 분야가 너무 이제 강세다 보니까 이제 다른 분야들은 조금 잠잠해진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 세계 최강국인 미국의 행정부에서 가장 밀고 있는, 가장 대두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로서 암호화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많이 비트코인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관심 갖고 보고 있는 현상이 있나요?
사실 최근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좀 좋지가 않았어요. Everything rally라고 해서 뭐 부동산, 뭐 미국 주식, 한국 주식은 지금 난리가 났죠. 너무나도 분위기가 좋은데 사실 암호화폐에 대한 기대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사실 작년만 해도, 한 1년 전만 해도 한국 주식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때 당시 한 2300에서 한 2200까지 이렇게 떨어지면서 오히려 한국 주식이 안 좋고 비트코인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왜냐면 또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 대통령을 표방하면서 굉장히 좋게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투자 시장이 어렵다라는 게 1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이제 코스피 지수가 전 세계 1위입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못 갔어요. 비트코인은 지금 1년 동안 한 16% 정도밖에 못 올랐습니다. 제가 데이터를 갖고 왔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한 17% 올랐고요. 올해 2025년 1월 1일부터 코스피가 무려 70%가 올랐어요. 그 다음에 나스닥이 23%, S&P 500이 17.16%라서 금은 한 50%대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이 못 갔거든요. 사실 이 코스피의 거의 70%에 육박하는 2%가 비트코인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코스피가 그나마 이제 뭐 S&P 따라가는 정도로 해도 선방이라고 봤을 건데 이렇게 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혹자들은 비트코인 패턴이 끝난 것이냐. 그래서 4년 사이클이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원래는 사이클대로 했을 때 과거 세 차례의 사이클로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이번 4차 사이클에서는 10월에서 12월에 보통 한 작년만 해도 한 30만 달러를 예상했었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5억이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이 1억 6천이에요. 그것도 김프가 3, 4% 껴가지고 1억 6천이라서 비트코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좀 실망되는 수치죠. S&P가 17%인데 이거보다 약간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투자를 할 때는 그 샤프 지수라고 해서 위험 대비 위에 기대 수익률을 따지게 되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위험 수위는 굉장히 높죠. S&P에 비유했을 때는. 그래서 이게 좀 실망스러운 수치긴 합니다. 그래서 최근 이슈 중에 하나가 이게 탈패턴이냐 패턴이냐, 그것이 주요 관심사고 저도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탈패턴과 패턴 중 어떤 것으로 보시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요거를 탈패턴으로 보냐 패턴으로 보냐 여기에 대한 이제 질문이 나올 것 같은데요. 저는 이게 사실 그 작년에도 우리가 기대한 대로 투자 시장이 안 갔듯이 앞으로도 예측대로 안 갈 가능성이 꽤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저는 한 위로 한 7, 80% 정도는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게 탈패턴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지연된 상승장, 지연된 패턴으로 좀 이해를 하고 있어서 내년 초까지는 그래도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지금 가격이 한 1억 6천 정도 되는데 지금 11만 달러거든요. 10만에서 11만 달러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한 15만에서 20만 달러까지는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우선은 그 S&P 500하고 나스닥 주식시장이 좀 더 갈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거품 논란이 많이 되고 있고 이제 그 2000년대 초반에 닷컴 버블하고도 많이 좀 비교가 되면서 큰 폭락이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제 거품이라고 해도 이게 바로 이제 거품이 꺼진다기보다는 상당한 상승 기간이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의 분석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지금 예상은 내년 말까지는 이 S&P와 나스닥 미국 시장이 갈 것이다. 근데 이렇게 가는데 비트코인이 못 올랐잖아요. 근데 못 오른 상태에서 얘가 과거처럼 50%, 60% 폭락할 것이다. 이거는 조금 생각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측면. 그리고 지금 어제 그저께에도 이틀 전에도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지금 셧다운이 길어지고 있거든요. 거의 최장기간에 육박하는 정도로 지금 길어지고 있는데, 베센트 장관이 비트코인의 비유를 들면서 비트코인은 탄생된 지 17년이 됐는데 한 번도 셧다운이 되지 않았다. 잘 돌아가고 있는데 민주당, 특히 이제 특정 정치인을 지목하면서 왜 민주당은 그 미국의 셧다운을 이렇게 계속 끌고 가느냐, 여기에서 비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재무부 장관도 굉장히 좋게 봅니다. 실제로 2030년까지 향후 한 3년에서 5년 동안 이 암호화폐 시장이 10배 이상 커질 거라고 보거든요. 특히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그 이상도 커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게 된다면은 오히려 앞으로 조금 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월급은 왜 안 오르는 건가요?
물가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듯이 통화량하고 연관이 돼 있죠. 그리고 여기서 잠깐 저희가 책 한 권 만약에 소개를 드린다면은 홍익희 교수님의 모든 돈의 미래 비트코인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은 과거에 그 그리스, 뭐 아테네, 뭐 스파르타, 로마, 뭐 원나라, 송나라 막 이렇게 할 것 없이 동서를 막론하고 그 제국주의, 제국 국가들의 멸망사를 좀 다루거든요. 근데 거기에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핵심 이유가 바로 뭐냐면 통화량입니다. 그리고 화폐의 남발, 화폐의 타락이에요. 그러니까 화폐를 너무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그러한 국가들이, 그러한 엄청난 제국들이 이제 멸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제 2008년 서브프라임 이후부터 시작이 됐죠. 그래서 이제 투자자분들 가운데서는 2008년 전과 후로 나뉘어서 2008년 전에 그 주식투자법하고 2008년 이후의 주식투자법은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 이유는 2008년도 이후에 그 양적 완화라고 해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었죠. 그리고 코로나 때 그거의 몇 배를 또 더 풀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통화량이 커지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그거는 당연히 이제 물가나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통화량의 증가만큼이나 과연 각국의 생산성이 오르고 있느냐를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제 금융 쪽은 몇 배씩 커지지만 이 실물 경제가 그것에 따라가지 못하면서 이제 임금은 오를 수가 없는 것이죠. 특히나 이제 선진국들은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를 이제 말씀드리면은 미국은 지금 GDP가 3% 이상으로 나오고 AI 혁명이라고 할 정도로 AI 어마어마한 투자가 되고요. 며칠 전에 이제 깐부치킨 미팅도 있었죠. 그 회의를 통해서도 보면은 우리나라에 거의 몇 조의 반도체를 또 팔고 갔거든요. 영업을 하고 갔거든요. 근데 전 세계에 그렇게 팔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바로 이제 미국입니다. 그거는 단순히 뭐 경제력에서 온다기보다는 이제 지정학적이나 군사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높은 임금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부가가치가 큰 산업에 또 들어가 있고요. 근데 예를 들어 한국이나 뭐 기타 국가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생산성이 나오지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가 상승 속도를 월급이 따라가지를 못하면서 점점 점점 힘들어지는 게 아닌가. 게다가 우리나라는 지금 환율도 거의 한 10년에 거의 최소 5%에서 10%는 우리가 환율이 오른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서도 화폐 가치 하락이 또 나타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또 우리나라는 그 수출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수입에 또 많이 의존을 한단 말이죠. 그 원자재 같은 경우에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볼 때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지만 월급은 왜 안 오르는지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만으로 노후를 대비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그 물가가 오르는데 월급이 안 오르게 되면은 가장 이제 문제가 노후 준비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제 거의 100세까지 살아야 되는데 이 노후 대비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급여만으로는 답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그 복리 데이터를 한번 갖고 왔는데, 결국은 우리가 그 노후 대비를 하려면, 더 나아가서 경제적 자유를 얻고 부자가 되려면 근로소득과 재테크가 같이 가야 됩니다. 이게 쌍두마차로 같이 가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월급은 안 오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재테크를 잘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재테크를 잘하려면 원금이 커야 되고 두 번째는 투자 기간이 길어야 됩니다. 요 두 가지가 핵심인데 요거의 이제 더 핵심 키워드는 이제 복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뽑아왔는데 연평균 수익률이 10%씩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10년 후가 되면은 원금이 2.6배가 돼요. 그 다음에 15%씩 오른다고 했을 때 10년 후에 4배가 되고요. 20%가 오르면은 6.2배, 그 다음에 30%가 오르게 되면 10년 후에 13.79배가 됩니다. 노후에 우리가 얼마 정도 있어야 65세 때 딱 은퇴를 한다고 했을 때요. 어느 정도 노후로 자금이 필요한지 그거 혹시 아시나요? 저 어제 아내랑 서울 자가에 사는 김 부장 이야기인가요? 그거 보니까 12억이 필요하대요. 네. 그래서 12억, 65세 때 은퇴하고 은퇴 기간을 이제 살려면 12억을 모아야 된다. 그러면은 65세 은퇴할 때 지금 시점 화폐 가치로 12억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1억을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 30%씩 10년을 하면은 14배가 나와요. 얼추 되죠. 좀 넉넉하게 되는 거죠. 근데 20%로 수익률이 떨어지면 10년 후에 6배라서 이게 은퇴 준비가 안 돼요. 그러면은 이 말은 만약 내가 지금 나이가 현재 55세인데 연평균 20%의 수익률이 나는 자산에 1억을 투자했을 때 6억 정도라서 노후 자금의 절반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20%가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워렌 버핏의 평생 연평균 수익률이 19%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높은 게 20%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1억을 넣으면 안 되고 55세이신 분들은 2억을 넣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20%를 발휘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20%를 과연 나올 수가 있겠느냐? 워렌 버핏이 19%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가장 쉽게 얘기하는 게 이제 S&P랑 나스닥이란 말이죠. 근데 S&P는 10%밖에 안 돼요. 나스닥은 15%. 제가 이제 밖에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건 사실 되게 높은 겁니다. 근데 20%에 비교하니까 이제 밖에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S&P로도 사실 답이 안 나오고 나스닥으로도 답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1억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는 투자 기간을 늘려야 돼요. 그러면 15%일 때 4억 정도거든요. 4배 정도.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12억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한 17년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노후 준비를 빨리빨리 해야 돼요. 45세 때 1억을 나스닥에 넣어서 한 17년에서 20년 버티면 그래도 한 14억에서 16억 정도의 돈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S&P에 넣게 되면은 또 6억밖에 안 돼요. 20년을 넣어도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30년을 넣어야 돼요. 또 10년을 넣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때 한 13억 정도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노후 준비를 지금부터 빨리빨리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간을 우리가 잘 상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졌을 때 20%를 조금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이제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일부는 꼭 넣는 게 필요하다. 근데 몰빵은 이거 추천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이제 비트코인 투자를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 1년만 해도 원래는 많은 분들이 4월부터 상승장을 기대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10월까지도 그게 나타나고 있지가 않아요. 여기서 6개월밖에 안 됐지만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고 매도를 합니다. 실제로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그걸 다 받아주고 있어요. 우리가 한 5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의 90%를 개인 투자자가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30%를 기관 투자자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비율이 60까지 줄었어요. 그래서 물론 이게 올해 단기간에 이루어진 건 아니겠지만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MDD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33%가 빠졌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번 사이클이 종료가 되면은 그 톰리라고 이제 그 비트마인의 회장이면서도 요즘에 이제 이더리움을 많이 미시는 그 펀드 매니저, 굉장히 또 유능하신 분인데 이분은 50%의 하락까지도 보고 계세요. 근데 이게 막상 이 50%를 견디겠다 하지만 이게 견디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번에 삼성전자가 10만 원 넘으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환호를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생각만 하면 6개월까지 적게 하지만 생각해도 삼성전자는 진짜 사람들이 험한 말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 생각나시겠지만 그때 많은 분들이 뭐라고 했냐면 삼성전자 한 막 7만 전자, 8만 전자 갈 때 자녀에게 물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 4만 전자, 5만 전자 되니까 많은 분들 빠져나가셨죠? 욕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7, 8만 되고 10만 되니까 또 삼성전자 최고다, SK하이닉스 최고다 해서 들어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역사의 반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은 작년까지만 해도 너무 좋아 보이고 올해도 뭐 S&P 정도는 수익률을 달성했기 때문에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고 떠나고 앞으로 하락이 나오면 또 힘들 겁니다. 그래서 몰빵은 하지 마시되 그래도 이건 생각해 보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지금 나이가 55세고 10년 후에 은퇴를 생각하고 있는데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다 하면은 사실 나스닥이나 S&P로는 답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렇다고 이제 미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에서 개별 주식으로 투자를 하기에는 저는 더 리스크가 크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쪽에서 이런 S&P 나스닥처럼 암호화폐계의 지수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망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부가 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망할 수도 있다, 0으로 갈 수 있다 보시겠지만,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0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는 나스닥과 S&P가 망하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비트코인에 투자하면은 S&P의 2배 정도의 수익률을 이상을 얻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 1억 정도에서 한 2억 정도까지, 그러니까 비트코인 한 개예요. 비트코인 한 개 정도를 가지면은 그래도 한 10년 후에 노후 준비가 어느 정도는 될 것이다. 근데 조금 더 넉넉하게 하시려면 10년을 바라보신다면 지금 당장 한 1.5개 정도? 그 정도 가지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고, 20년 후로 봤을 때는 뭐 0.5개에서 1개도 좋고요. 30년 후를 보면은 뭐 더 적게도 되고, 이렇게 조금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일찍 노후를 좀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20, 30대 분들은 진짜 비트코인 공부를 좀 하셔서 비트코인 비중을 좀 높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비트코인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 나스닥하고 S&P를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포트로 한 80 정도, 90 정도를 가져가시고 정말 내가 개별 종목이나 alt로 한 10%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은 노후까지도 좀 대비가 되면서 그다음에 나의 정말 투자 실력, 개별 종목에서의 그 엄청난 보상을 노려보는 뭐 그런 포트폴리오를 좀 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가 물가 상승률이 있어요. 근데 현재 물가 상승률이 한 3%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3% 정도를 1년으로 보게 되면은 물가가 약 34%가 올라요. 근데 물가가 34% 오르는데, 그러니까 10년 동안, 그러니까 1년 동안 물가가 3% 오른다고 하면은 1년 동안 물가가 34%가 오르거든요. 물가도 이제 복리니까요. 여기에 이제 환율도 5%에서 10% 빠진다고 생각하면은 약 40%가 물가가 오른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이것도 상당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반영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노후 대비를 위해서 12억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화폐 가치는 지금 기준으로 12억이거든요. 그러면은 10년 후면은 12억에다가 40%를 붙여야 돼요. 그러면은 한 5억 정도 붙여야 돼요. 그럼 17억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더 이제 무서운 건 뭐냐면은 미국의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물가 상승률이 연평균 3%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7%, 8%로 잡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약 20년에 물가가 3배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노후 대비를 위해서 지금 2인 가족이 한 달에 300만 원 정도를 쓴다고 지금 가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오는 게 12억인 거예요. 근데 이게 20년 후에 300만 원이 아니라 얼마가 되냐면 900만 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물가가 정말 3% 이상으로 막 5, 6, 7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에 그 수량만으로는 안 되고 그 수량에 최소 한 30%에서 50% 정도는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예, 그러면은 정말 비트코인도 한 2개는 가지셔야 되고 0.5개도 1개로 늘리셔야 되고 20년 투자하면서 뭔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넉넉하게 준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더 양극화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부동산도 그렇고 모든 자산도 그렇고 사실 S&P랑 나스닥도 올해 많이 올랐다고 하지만 이거 다 올린 게 누구냐면은 그 Magnificent Seven 큰 주식들이에요. AI 이런 쪽 주식들이지 안 간 주식들은 지금 SCHD라고 작년까지만 해도 많은 분들이 되게 선호하셨던 배당 성장주 있거든요. 이런 거는 거의 주가가 가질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투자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노후 준비를 위해서 정말 많이 고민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노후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게 노후 준비가 어려우니까요. 그러니까 모든 재테크에 저는 첫 출발이 노후 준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아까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꼭 비트코인 같은 고수익률을 가져다주는 자산을 섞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별 종목을 섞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진짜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공부도 어렵고 그다음 변수도 많고요. 근데 비트코인을 처음에는 이게 뭐지? 뭐 실물도 없고 실체도 없는 것 같고, 그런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게 또 괜찮거든요. 그래서 또 한 권 책을 소개해드리면은 오태민 작가님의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 뭐 신민철 작가님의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 이런 책들을 좀 참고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비트코인 공부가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아요. 공부할 게 없고 꾸준히 적립식 매수하시면 되거든요. 사고 버티시면 되고, 근데 버티려면은 이제 지식이 필요하니까 공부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꼭 포트에 꼭 담으시라. 그러면 노후 준비가 한결 편해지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최애하는 자산은 이제 비트코인이고, 그렇긴 하지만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린 거는 전체적인 이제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 자신의 변동성, 멘탈에 따라서 꾸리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렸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는데요. 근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이제 비트코인을 공부하다 보니까 그만큼의 확신이 생겨서 좀 집중 투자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투자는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이고, 여러분들께서도 그게 꼭 비트코인이 아닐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아이온큐고 누군가에게는 팔란티어, 테슬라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으셔서 공부 한번 열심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만약 공부를 해보시다가 너무 어렵다고 하시면은 그거를 나스닥 정도 S&P 500으로 돌려도 사실 괜찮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피터 린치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주식 투자 펀드 매니저임에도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부동산부터 사라고요. 근데 그게 투자에서 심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엄청난 확신이 있더라도 하락을 막 50% 60% 해버리면은 흔들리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두루두루 최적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고민해 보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비트코인으로 조금 더 집중 투자를 해서 아까 어마어마한 수익률 들으셨죠? 그리고 노후를 위해서는 비트코인 최소 한 1개, 1.5개가 좋을 것 같아요. 1.5개 이상을 조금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준에서 비트코인을 그래도 1.5개를 담으려면 거의 2억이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사신다고 했을 때 2억에서 2억 5천이네요. 한다고 했을 때 그래도 공부가 필요하겠죠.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을 좀 공부해 보시겠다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이제 거인의 정원이라는 출판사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비트코인 좋은 책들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태민 작가님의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 그 다음에 홍익희 교수님의 모든 돈의 미래 비트코인, 신민철 작가님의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 이런 책들을 중간중간 언급을 드렸는데 이런 책과 좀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런 펀더멘탈 위에서 이제 뉴스, 그다음에 커뮤니티, 그다음에 유튜브 방송 이런 것까지 얹으신다고 하면은 한 중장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5년 후, 10년 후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노후도 대비되시고 더 나아가서 투자하신 금액과 꾸준함에 따라 경제적 자유도 쉽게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